균형을 이루는 게 무너지면은 위험하다는 뜻이지. 지금이 딱 그런 것 같구나.
꽁꽁 얼어버린 드래곤 왕국.
모험을 하고 싶어요. 온 세상을 여행할래요.
실패하고 말았어요. 제가 졌다고요. 숲이 얼어붙고 있어요.
참나무의 심장이 죽어가요, 아버지. 누군가 손을 댔어요.
드래곤 왕국을 구할 전설 속 기사들이 온다.
함께 힘을 모아서 악당들을 혼내주자고요.
드래곤 기사단의 익사이팅 플라이 어드벤처.
단 며칠 만에 세상이 꽁꽁 얼어붙었어. 얼음 요새만이 그렇게 할 수 있어.
할아버지, 아빠가 이골칸을 무찌를 수 있을까요?
마법의 검으로 무찌르면 돼. 그 검을 되찾으면 이골칸과 겨룰 수 있어.
전설의 검을 깨우고
아빠를 도와야 해요.
위기에 처한 드래곤 왕국을 구하라. 드래곤 기사단. 5월 1일 위대한 전설이 부활한다.
드래곤송 부르고 영화에 출연하자. 아빠처럼 심심하게 살긴 싫다고요. 나는요, 모험을 하고 싶어요. 온 세상을 여행할래요. 진실과 정의를 위해 싸울 거예요.
성스러운 나무님, 실패하고 말았어요. 숲이 얼어붙고 있어요. 이 끔찍한 일을 막지 못하면 세상이 꽁꽁 얼어붙고 말 거야.
옛날 옛적 아주 머나먼 곳에서 일어난 일이란다.
셀린, 어찌 절 부르셨나요? 내 갑옷이잖아.
이젠 자유다. 나 이골칸 이제야 자유를 찾았어. <laughs>
난 온 세상을 지배하는 우주의 통치자가 될 거야.
왜 우주의 통치자가 되고 싶으세요?
아빠를 도와야 해요.
드래곤 기사단 5월 1일 대개봉.
호기심 많은 드래곤 에리키와 수호신 로빈이 선사하는 익사이팅 플라이 어드벤처. 이제 꽁꽁 얼어붙은 드래곤 왕국은 우리가 지킨다. 평화로웠던 드래곤 왕국 펑펑 세상도 꽁꽁 꽁꽁 얼어붙은 용의 왕국 위해 힘을 모아 드래곤 기사단과 함께 모험을 떠나자. 우리는 드래곤 기사단! 뽕뽕뽕뽕 드래곤 기사단 나타났다. 이골칸 막아라. 전설의 검 마지막 용사 지켜내자. 드래곤 왕국 펑펑펑펑 드래곤 기사단 깨어나라. 전설의 기사캔 신비한 전설 이야기 우리는 할 수 있어. 드래곤 기사단 퐁퐁퐁 드래곤 기사단 나타났다. 이골칸 막아라. 전설의 검 마지막 용사 지켜내자. 드래곤 왕국 펑펑펑펑 드래곤 기사단 깨어나라. 전설의 기사캔 신비한 전설 이야기 우리는 할 수 있어. 드래곤 기사단. 익사이팅 플라이 어드벤처 드래곤 기사단. 어린이 여러분, 우리 모두 드래곤 기사단과 함께 드래곤 왕국으로 떠나요. 자, 출발!
드래곤 기사단 5월 대개봉.
드래곤송 부르고 영화에 출연하자.